오늘의 반찬은 우리 집 으른 입맛 초딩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밥 한 공기 뚝딱하는 메추리알 장조림 만들어 볼게요. 먼저 꽈리고추 20개를 이렇게 쫑쫑 썰어주세요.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오케이. 예열된 팬에 소고기 다짐육 150g 넣고 수분이 적당히 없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. 다진 마늘 한 스푼 넣고 볶다가 물 한 컵, 맛술 반 컵, 간장도 반 컵 넣고 굴소스 한 스푼, 설탕 3스푼이면 양념은 끝! 한번 잘 섞어주고 메추리알 270g 그리고 썰어둔 꽈리고추를 넣고 슬슬 끓여 졸여주면 간장향과 꽈리고추 향이 기가 막힙니다. 이렇게 강불에서 10분 졸여주고 고소한 들기름 한 스푼, 통깨 촉촉 뿌려주면 완성입니다. 이거 국물까지 한 국자 떠서 밥에 척 올려 쓱쓱 비벼 한 입 먹으면 세상 부러울 게 없는 맛입니다.